목에 칼이 들어와도 자랑하지 말라. 옛사람들의 이 말을 젊었을 땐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숨겨야 하지? 왜 당당히 말하지 못하지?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지요. 하지만 아흔을 넘긴 오늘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자랑은 칼과 같습니다. 잠깐은 빛을 내는 것 같지만 결국 그 칼날은 나 자신을 향합니다. 돈을 자랑하면 돈보다 더 소중한 사람들을 잃게 됩니다. 건강을 자랑하면 그 순간부터 세월은 교만을 꺾어놓습니다. 자식을 자랑하면 그 아이는 짐을 지고 흔들리게 됩니다. 젊은 날의 무용담을 자랑하면 늙어서는 과거에 매달리게 됩니다. 인맥을 자랑하면 그 순간부터 인연은 흩어지고 시기와 질투가 그림자처럼 따라옵니다. 저 정주영, 젊은 시절부터 돌을 나르며 다리를 놓고 쓸모없다던 땅에 공장을 세우며 살아왔습니다. 수많은 공사판, 끝없는 협상 자리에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자랑은 내 힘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불안을 감추려는 가면일 뿐이라는 것을. 진짜 강한 사람은 굳이 떠들 필요가 없습니다. 물이 바위를 깎듯 조용한 겸손이 세월을 증명합니다. 반대로 자랑은 순간의 쾌락을 주지만 결국 사람을 고립시킵니다. 내가 자랑을 늘어놓는 동안 상대는 나를 부러워하거나 불편해합니다. 그 불편한 기류는 곧 관계의 금이 되어 돌아옵니다. 저도 젊은 날엔 그걸 몰랐습니다. 큰 공사를 따내면 흥분했고 친구들에게 떠들며 술잔을 기울였습니다. 그때는 기쁨을 나눈다고 생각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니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친구는 멀어지고 동지는 시샘을 품고 진심 어린 응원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제 삶에서 뼈저리게 배운 다섯 가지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자랑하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 돈, 건강, 자식, 젊은 날의 무용담, 그리고 인맥. 이것들은 모두 순간의 자랑으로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훨씬 크다는 걸 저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돈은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많이 가지면 마음이 든든해지고 부족하면 불안해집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무서운 건 돈을 자랑하는 순간 관계의 판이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젊은 시절 큰 돈을 굴릴 때가 있었습니다. 그 기쁨을 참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떠들며 다녔지요. 이번 공사로 이만큼 벌었다. 이제는 남 부럽지 않다. 그 말을 내뱉는 순간 제 주변 공기는 달라졌습니다. 어제까지 동료였던 사람이 오늘은 경쟁자가 되고 어제까지 친구였던 사람이 오늘은 속으로 나를 견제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돈을 자랑하는 순간 사람들의 마음에 불편한 씨앗이 뿌려집니다. 그 씨앗은 시기와 질투라는 이름으로 자라나고 결국 관계를 파괴합니다. 제가 아는 한 사람은 복권에 당첨되자 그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여기저기 떠들고 다녔지요. 처음엔 모두가 축하하는 듯 했지만 몇 달 지나자 그를 둘러싼 사람들은 하나둘 사라졌습니다. 더 이상 친구가 아니라 다른 세계 사람이 되어버린 겁니다. 저 역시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육십 대 무렵 목돈을 모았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연락도 없던 사람들이 하나둘 찾아왔습니다. 형님, 저 좀 도와주십시오. 이번에 사업 하나 하는데 투자 좀 해주시면. 처음에는 반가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찾은 건 제 마음이 아니라 제 지갑이었습니다. 돈을 자랑하는 순간 나는 돈의 주인이 아니라 돈의 노예가 됩니다. 돈 때문에 사람을 잃고 돈 때문에 마음을 무겁게 짊어지게 됩니다. 진짜 부자는 조용히 삽니다. 큰 저택보다 소박한 집을 택하고 화려한 시계 대신 오래된 손목시계를 찹니다. 왜냐고요? 돈은 목적이 아니라 도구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도구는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묵묵히 쓰는 것입니다. 돈은 물과 같습니다. 흘러야 생명을 살리고 고이면 썩습니다. 자랑은 물길을 막아버리는 행위입니다. 돈을 자랑하면 결국 내 마음도 썩고 관계도 썩습니다. 반대로 돈을 흘려보내면 그것은 사람을 살리고 나 자신을 살립니다. 그러니 돈은 결코 자랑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갑은 닫고 마음은 열어야 합니다. 그게 돈과 사람을 동시에 지키는 길입니다. 건강은 인간에게 주어진 가장 큰 자산이자 가장 큰 착각이기도 합니다. 젊은 날엔 몸이 강철 같아 보입니다. 밤을 새워도 끄떡없고 고된 노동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그 튼튼함을 자랑하고 싶어 하지요. 나는 술을 아무리 마셔도 멀쩡하다. 나는 한 번도 병원 신세를 진 적이 없다. 그렇게 떠들며 웃던 이들이 어느 날 갑자기 병상에 쓰러지는 모습을 저는 수없이 보았습니다. 저 역시 젊었을 땐 제 건강을 믿었습니다. 산을 오르고 현장을 뛰어다니며 사람들에게 보여주곤 했지요. 그러나 세월이 흐르자 깨달았습니다. 건강은 자랑할 대상이 아니라 감사하며 지켜야 할 은혜라는 사실을. 왜 건강을 자랑하면 안 될까요? 첫째, 건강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튼튼함이 내일의 안심이 되지 않습니다. 자랑하는 순간 세월은 그 교만을 무너뜨립니다. 둘째, 건강을 자랑하면 아픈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남깁니다. 누군가는 그 말 한마디에 더 외로워지고 더 무력감을 느낍니다. 진정한 강함은 조용히 몸을 관리하는 데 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땀을 흘리며 남들 몰래 절제하는 삶 속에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일수록 겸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건강이 언제 무너질지 모른다는 것을. 저는 인생에서 건강을 자랑하다가 오히려 그 말에 발목 잡힌 사람을 여럿 봤습니다. 나는 절대 병에 걸리지 않는다. 그렇게 호언장담하던 이가 작은 병 하나에 무너져 주변을 더 놀라게 만든 경우도 있었습니다. 자랑은 언제나 도전장을 내미는 법입니다. 건강을 자랑하는 순간 세월은 그 약점을 반드시 드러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건강은 자랑하지 말고 감사해야 한다. 건강은 과시할 것이 아니라 조용히 지켜야 한다. 건강은 타인 앞에서 뽐낼 것이 아니라 나 자신과 가족을 위해 아껴 써야 한다. 진짜 건강한 사람은 목소리를 높이지 않습니다. 그들의 삶이, 그들의 눈빛이 이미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자 가장 큰 기쁨이면서 동시에 가장 큰 걱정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이렇게 말하지요. 우리 아들이 대학에 합격했다. 우리 딸이 대기업에 들어갔다. 우리 손자가 상을 받았다. 그 순간 부모의 얼굴에는 자랑스러움이 번져갑니다. 저도 아버지로서 또 할아버지로서 그 마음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살아보니 알겠더군요. 자식은 결코 부모의 자랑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왜냐고요? 첫째, 자식을 자랑하는 순간 그 아이의 어깨에 무거운 짐이 얹힙니다. 우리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자랑하셨는데 나는 더 잘해야 한다. 그 부담은 아이를 더 나은 길로 몰아붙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치게 합니다. 둘째, 자식을 자랑하는 순간 주변의 시선이 달라집니다. 사람들은 아이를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비교하며 평가합니다. 저 집 아들은 이만큼 했는데 왜 너는 못하니? 그 비교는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불필요한 경쟁심을 불러옵니다. 셋째, 자식을 자랑하는 순간 부모 스스로도 덫에 갇힙니다. 저 아이가 잘 나가야 내가 인정받는다. 그렇게 생각하며 자식을 통해 자신을 증명하려 듭니다. 하지만 인생은 부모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자식이 흔들릴 때 그 자랑은 오히려 부메랑이 되어 부모의 가슴을 찌릅니다. 저는 사업을 하며 수많은 인생을 지켜봤습니다. 자식을 자랑하던 이들이 시간이 지나 아이가 잘못된 길을 걸을 때 고개를 들지 못하는 모습을, 반대로 늘 조용히 아이를 지켜보던 부모가 시간이 흘러 가장 큰 존경을 받는 모습을, 자식은 자랑이 아니라 지켜봐야 할 존재입니다. 자식은 과시할 대상이 아니라 끝까지 믿고 묵묵히 응원해야 할 존재입니다. 부모의 사랑은 자랑 속에서 빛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아이가 넘어질 때 손을 내밀어주는 조용한 격려 속에서 빛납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자식을 자랑하는 부모가 아니라 자식을 믿어주는 부모가 되어라. 그 믿음이 아이를 강하게 만들고 부모와 자식을 더욱 단단히 이어줍니다. 젊은 날의 무용담, 그 빛나는 순간들을 누가 잊을 수 있겠습니까? 거친 현장에서 피를 흘리며 버텼던 날들, 남들이 포기한 일을 끝내 해냈을 때의 환희, 가난 속에서 작은 성공을 거머쥐었을 때의 감격. 저 역시 젊었을 때는 그 이야기를 술자리에서 꺼내곤 했습니다. 그때 내가 없었다면 이 일은 이루어지지 못했을 거야. 내가 어떻게 이 난관을 돌파했는지 아나? 그때는 그 말이 나를 더 빛나게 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며 알게 되었습니다.
과거의 무용담을 자랑하는 순간 나는 현재를 잃는다는 것을. 젊은 날의 이야기를 늘어놓는 사람일수록 지금은 초라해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과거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삶으로 증명하지 못하니 어제의 이야기로 스스로를 붙잡으려 하는 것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과거를 떠돌지 않습니다. 그의 오늘이 이미 충분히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이 흐르듯 인생도 흘러가야 하는데 과거를 자랑하는 사람은 그 흐름을 거슬러 멈추려 하니 결국 스스로 고립됩니다. 저는 수많은 기업가, 수많은 어른들을 보았습니다. 늘 젊은 날의 싸움과 무용담을 떠벌리던 이들이 시간이 지나면 아무도 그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을. 오히려 조용히 오늘을 살아내는 사람이 세월이 흘러도 존경을 받습니다. 무용담은 자랑할 거리가 아니라 조용히 가슴에 새겨야 할 교훈입니다. 그 교훈을 오늘에 이어갈 때 그것은 진짜 힘이 됩니다. 하지만 그것을 자랑으로 풀어놓는 순간 그 힘은 바람처럼 흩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과거의 이야기를 자랑하지 말고 오늘의 삶을 묵묵히 일구어라. 사람은 어제의 내가 아니라 오늘의 내가 빛나야 존경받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 분야에 아는 사람이 많아. 저 유명인과도 한번 밥을 먹은 적이 있어. 내가 전화만 걸면 해결해 줄 사람이 있다. 인맥을 자랑하는 순간 그 관계는 이미 인연이 아니라 거래가 되어버립니다. 제가 살아온 세상에서 수많은 이들이 인맥을 무기처럼 휘둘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남는 것은 공허뿐이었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인맥은 자랑하는 순간 진짜 인연이 떠나갑니다. 사람은 도구가 아닙니다. 그런데 인맥을 자랑하는 순간 상대를 내가 쓸 수 있는 존재로 격하시키는 꼴이 됩니다. 그 소식이 당사자의 귀에 들어가면 마음은 멀어지고 관계는 끊어집니다. 둘째, 인맥을 자랑하는 순간 스스로 약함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나는 내 힘으로는 부족하다. 그래서 누군가를 내세운다. 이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강한 사람은 자신의 관계를 떠벌리지 않습니다. 필요할 때 묵묵히 도움을 받고 감사할 뿐입니다. 셋째, 인맥을 자랑하는 순간 주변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집니다. 저 사람은 저 인맥 덕분에 성공한 거야. 그 순간 나의 노력과 땀은 가려지고 모든 것이 인맥 탓으로 돌려집니다. 내 성취가 내 것이 아닌 듯 평가절하되는 겁니다. 저는 현대를 일구며 수많은 관계를 맺고 끊어왔습니다. 국가 지도자부터 이름 없는 현장 인부까지 그 모든 인연은 제 삶의 귀한 자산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번도 그것을 자랑으로 삼아본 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그 인연의 가치는 무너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진짜 인맥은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위기 때 손을 잡아주는 단 한 사람, 아무 조건 없이 함께 웃어주는 친구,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인맥을 자랑하는 사람은 결국 혼자 남습니다. 반대로 인맥을 소중히 지키고 조용히 감사하는 사람은 위기의 순간에 놀라운 힘을 얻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인맥은 자랑이 아니라 은혜로 여겨야 한다. 자랑하는 순간 흩어지고 감사하는 순간 단단해진다. 돌이켜보면 자랑은 언제나 짧은 달콤함 뒤에 긴 고통을 남겼습니다. 돈을 자랑한 이는 친구를 잃었고 건강을 자랑한 이는 병 앞에서 더 크게 무너졌습니다. 자식을 자랑한 부모는 아이와 함께 짐을 졌고 무용담을 떠벌리던 이는 오늘을 잃었습니다. 인맥을 자랑하던 이는 결국 홀로 남았습니다. 왜 자랑이 화를 부를까요? 그 뿌리는 인간의 본능에 있습니다. 사람은 늘 비교하며 삽니다. 내가 자랑하는 순간 듣는 이는 자신을 나와 견줍니다. 그리고 마음에 작은 불편함이 피어오릅니다. 그 불편함은 질투가 되고 시기가 되고 때로는 원망이 됩니다. 그렇게 인간관계의 균열은 시작됩니다. 저는 인생에서 이런 장면을 수도 없이 봤습니다. 겸손한 이는 시간이 지나도 존경을 받지만 늘 자랑하는 이는 어느새 주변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자랑은 사람을 모으는 듯 보이지만 결국 흩어지게 합니다. 겸손은 조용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를 단단히 묶어줍니다. 자랑은 불안의 다른 이름입니다. 내가 내 가치를 확신하지 못할 때 자랑으로 그것을 메우려 합니다. 그러나 진짜 강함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조용히 걸어가는 걸음, 묵묵히 흘리는 땀방울이 이미 증명입니다. 세월이 저에게 가르쳐준 건 이것이었습니다. 자랑은 나를 빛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약함을 드러내는 가면이라는 것. 겸손은 나를 숨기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드는 뿌리라는 것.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혹시 지금 무언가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드십니까? 그렇다면 잠시 멈추십시오. 그 순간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왜 이것을 자랑하고 싶을까? 정말 강해서인가? 아니면 불안하기 때문인가? 겸손은 사람을 살립니다. 자랑은 순간의 박수를 부르지만 겸손은 오래된 존경을 남깁니다. 저는 평생 사업을 하며 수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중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이들은 자랑이 많은 이들이 아니라 항상 고개를 숙이고 묵묵히 자기 길을 걷던 이들이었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이상하게도 늘 사람들이 곁에 머물렀습니다. 그들의 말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삶이 이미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이룬 것을 떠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늘 이렇게 말하곤 했지요. 운이 좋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도와주셨습니다. 아직 배울 게 많습니다. 그런 태도는 듣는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자랑은 듣는 이를 불편하게 만들지만 겸손은 듣는 이를 기쁘게 만듭니다. 자랑은 관계를 멀어지게 하지만 겸손은 관계를 가깝게 합니다. 저는 사업의 가장 치열한 순간에도 겸손을 잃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큰 성과를 올린 날에도 저는 제 아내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정말 내 힘만으로 가능했을까? 돌이켜보면 언제나 함께 땀 흘린 동지들이 있었고, 묵묵히 지켜준 가족이 있었고, 때로는 하늘이 열어준 길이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인정할 때 자랑은 사라지고 감사가 남았습니다. 겸손은 단순히 고개를 숙이는 태도가 아닙니다. 겸손은 마음의 중심을 잡아주는 힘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시련 앞에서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허세로 자신을 세운 것이 아니라 진짜 뿌리로 서 있기 때문입니다. 겸손은 폭풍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나무의 뿌리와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자랑은 나를 고립시키지만 겸손은 나를 연결시킵니다. 자랑은 나를 허세로 세우지만 겸손은 나를 뿌리로 세웁니다. 그리고 결국 세월은 자랑이 아니라 겸손을 증명합니다. 인생에서 시련은 피할 수 없는 손님입니다. 저는 수없이 많은 벽에 부딪혔습니다. 자금이 끊기고 공사가 중단되고 사람들의 불신이 몰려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마음속에 하나의 다짐이 있었습니다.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그런데 이 다짐에는 중요한 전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겸손이었습니다. 제가 만약 자랑으로 나를 세웠다면 시련 앞에서 더 쉽게 무너졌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랑은 허세 위에 세운 집과 같아서 폭풍이 오면 가장 먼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겸손은 땅속 깊이 내려 뻗은 뿌리와 같아 폭풍에도 버틸 수 있습니다. 저는 젊은 시절 큰 공사를 따냈을 때 떠벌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의 시선은 달라졌고 시련이 닥치자 오히려 그 떠벌림이 제 발목을 잡았습니다. 과시했던 말들이 굴레가 되어 저를 짓눌렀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랑은 시련을 견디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오히려 자랑이 많을수록 시련 앞에서 더 크게 흔들렸습니다. 반대로 겸손했을 때는 달랐습니다. 성공을 떠들지 않고 묵묵히 일했을 때 시련이 와도 마음이 가볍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떠나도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과시로 나를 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붙잡은 건 자랑이 아니라 도전이었기 때문입니다. 겸손은 시련을 무겁게 만들지 않습니다. 자랑은 시련을 굴레로 만들지만 겸손은 시련을 디딤돌로 바꿉니다. 그 차이가 인생의 무게를 갈라놓습니다. 저는 이 진리를 제 삶으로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시련 앞에서 자랑을 내려놓으십시오. 겸손히 받아들일 때 시련은 더 이상 실패가 아니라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가족은 인생에서 가장 가까우면서도 가장 멀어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사업을 하며 수많은 부와 명예를 손에 쥐어도 집으로 돌아왔을 때 가족의 눈빛이 차갑다면 그것은 실패입니다. 저는 젊은 시절 일에 몰두하다 가족에게 소홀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아내의 말이 아직도 귀에 남아 있습니다. 당신이 바깥에서 아무리 큰 일을 해도 집안이 무너지면 무슨 소용입니까? 그 한마디가 제 가슴을 깊이 찔렀습니다. 가족 앞에서 자랑을 늘어놓는 부모와 남편, 아내는 결국 외로워집니다. 왜냐하면 가족에게 필요한 건 화려한 업적이 아니라 따뜻한 손길이기 때문입니다. 아이에게는 자랑스러운 이야기가 아니라 묵묵히 곁을 지켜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배우자에게는 사회적 성공이 아니라 함께 밥을 먹고 눈을 마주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책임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됩니다. 저는 가정에서 그것을 늦게 배웠습니다. 돈을 벌어다 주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자 깨달았습니다. 돈은 가족을 묶지 못합니다. 책임과 사랑만이 가족을 묶습니다. 자랑은 가족을 멀어지게 합니다. 내가 이렇게 벌어왔으니 너희는 고마워해야 한다. 이 말은 가족을 상처 입힙니다. 가족은 성과가 아니라 함께 흘린 눈물과 웃음을 기억합니다. 겸손은 가족을 가깝게 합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너희가 있어 버틸 수 있다. 이 마음을 전할 때 가족은 더 단단해집니다. 책임은 큰 말에 있지 않고 작은 실천에 있습니다. 매일 저녁 함께 앉아 밥을 먹는 것, 힘들 때 먼저 손을 잡아주는 것, 그것이 진짜 책임입니다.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가족 앞에서 자랑하지 말고 묵묵히 지키십시오. 그때 가족은 자랑이 아니라 힘이 되고 집은 무너지는 곳이 아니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뿌리가 됩니다. 인생을 오래 살다 보니 결국 사람을 지탱하는 것은 화려한 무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뿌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돈도 건강도 자식도 무용담도 인맥도 모두 귀한 것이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도구이고 과정일 뿐이었습니다. 돈은 흘려보내야 의미가 있고 건강은 감사해야 오래가며 자식은 자랑이 아니라 믿음으로 자라나고 무용담은 떠벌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걸음으로 이어져야 하며 인맥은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지켜야 가치가 있습니다. 결국 인생의 본질은 자랑이 아니라 실천이었습니다. 내가 오늘 무엇을 했는가? 내가 오늘 어떤 책임을 다했는가? 내가 오늘 어떤 마음으로 사람을 대했는가? 이것이 세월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진짜 가치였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말로 세운 탑은 바람에 무너진다. 그러나 행동으로 세운 다리는 세월에도 남는다. 자랑은 탑과 같습니다. 화려하게 보이지만 쉽게 무너집니다. 겸손은 다리와 같습니다. 눈에 띄지 않지만 사람을 건너게 하고 세월을 이어줍니다. 저는 제 삶을 돌아보며 깨달았습니다. 내가 세운 건물보다 내가 남긴 다리가 더 오래 사람들을 살렸다는 것을, 내가 벌어들인 돈보다 내가 베풀었던 작은 도움들이 더 오래 기억된다는 것을, 내가 떠벌린 말보다 내가 묵묵히 해낸 행동이 더 깊이 남았다는 것을. 자랑은 나를 크게 보이게 하지만 결국 허상을 드러냅니다. 겸손은 나를 작게 보이게 하지만 결국 진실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인생은 허상이 아니라 진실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저는 제 삶을 걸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랑은 반드시 대가를 부릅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돈을 자랑하면 사람을 잃고, 건강을 자랑하면 세월이 그 교만을 꺾으며, 자식을 자랑하면 아이의 어깨에 짐을 얹습니다. 무용담을 자랑하면 현재를 잃고, 인맥을 자랑하면 진짜 인연이 떠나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요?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책임이고 또 하나는 도전입니다. 책임은 삶의 근본입니다. 가족에게 책임을 다하는 것, 동료와 약속을 지키는 것, 세상 앞에서 맡은 일을 끝내는 것. 책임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만 증명됩니다. 책임 있는 삶은 자랑이 필요 없습니다. 그 자체로 이미 존경을 부릅니다. 그리고 도전. 저는 평생 도전하며 살았습니다. 돈이 없어도, 기술이 없어도, 길이 막혀도 도전했습니다. 그 도전이 저를 살렸고 회사를 살렸고 수많은 사람에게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도전은 자랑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조용히 한 발 내딛는 용기로 시작됩니다. 책임과 도전, 이 두 가지는 겸손과 함께할 때 가장 큰 힘을 냅니다. 책임은 나를 땅에 묶어주고 도전은 나를 하늘로 끌어올립니다. 겸손은 그 둘을 이어주는 뿌리입니다. 저는 이제 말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진짜 뿌는 자랑이 아니라 책임을 다한 흔적, 도전을 멈추지 않은 발자국, 그리고 겸손이 흘린 땀방울 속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인생은 길고도 짧습니다. 돌아보면 영광의 순간은 바람처럼 스쳐가고 남는 것은 내가 쌓아올린 탑이 아니라 내가 걸어온 발자국뿐이었습니다. 저 정주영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자랑하지 말라는 말을 피와 땀, 그리고 수많은 눈물 속에서 배웠습니다. 자랑은 사람을 모으는 듯 보이지만 결국 흩어지게 하고, 겸손은 조용해 보이지만 결국 모든 것을 이어주었습니다. 돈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그 돈은 흘려야 살고 흘려야 사람을 살립니다. 건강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그 건강은 자랑이 아니라 감사의 대상입니다. 자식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그 아이는 자랑거리가 아니라 믿음과 사랑으로 키워야 할 존재입니다. 무용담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과거는 현재를 비추는 거울일 뿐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인맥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진짜 인연은 떠벌리지 않아도 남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마지막 말은 이것입니다. 인생은 자랑으로 빛나지 않습니다. 인생은 실천과 책임, 그리고 겸손 속에서 빛납니다. 두려워도 도전하십시오. 작은 약속이라도 끝까지 지키십시오. 겸손이 흘린 땀방울은 세월이 증명해 줍니다. 오늘 이 순간 혹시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일렁이십니까? 그렇다면 가만히 가슴에 묻으십시오. 그리고 그 힘을 실천으로 바꾸십시오. 자랑은 하루의 환희를 주지만 겸손은 평생의 평안을 줍니다. 저는 그것을 제 삶으로 증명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당신의 발걸음이 누군가의 길이 되고 당신의 겸손이 누군가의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